서울시 동작구 초대박 지역은 이 세 곳입니다. 오늘은 서울시 동작구 초대박 지역을 공개합니다. 영상 후반부에는 가격이 폭발적으로 상승할 지역의 정확한 위치를 공개하며 초대박이 가능한 확실한 이유를 공개합니다. 진짜 돈 되는 정보이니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서울시 최상위 계획인 2040 서울도시기본계획, 세부계획인 2030 서울생활권 계획, 그리고 동작구 실천계획인 주요 업무계획입니다. 동작구 관련 도시계획으로 아주 자세히 분석합니다. 서울시는 총 5개 권역이며 우리가 살펴볼 동작구는 서남권 지역 동쪽 끝에 위치하죠. 서울시 중심지 체계입니다. 서울시는 3도심, 7광역중심, 12지역중심이며 동작구는 파란색 3도심, 여의도 영등포 지역에 해당하죠. 이곳은 서울시 가장 중요한 3도심에 위치한 곳으로 앞으로의 큰 변화를 계획합니다. 동작구 인구는 서울시 13번째이며 밑으로는 영등포구, 마포구가 위치합니다. 동작구 인구는 약 10년 전부터 꾸준히 하락하여 현재 37만 명입니다. 동작구는 대표적 인구 하락 지역으로 개발 호재가 있는 특정 지역에 집중해야 하죠. 동작구 몇 곳에 역대급 초대박 호재가 위치합니다. 잠시 후에 공개합니다. 동작구 생활권 계획입니다. 동작구는 노량진 생활권, 신대방 생활권, 상도 생활권, 흑석 생활권, 사당 생활권 총 5개의 생활권으로 나눠져 있죠. 우리는 각 생활권별 돈 되는 특정 호재를 선점해야 합니다. 자, 그럼 동작구 생활권별 초대박 지역을 공개합니다. 특정 생활권엔 역대급 호재가 위치합니다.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먼저 첫 번째, 노량진 생활권입니다. 이 지역은 동작구 북쪽에 위치하며 약 9만의 인구가 모여있죠. 노량진 1동, 2동, 대방동이 해당합니다. 노량진 생활권은 노량진역 일대 복합개발, 지역 전체의 재개발 사업을 진행 중이죠. 노량진 재개발 사업지 이 안에 아직 소액 투자 가능한 초대박 지역이 위치합니다. 어떠한 내용인지 자세히 볼게요. 노량진 생활권은 노량진역 일대 문화 관광의 중심지를 조성합니다. 노량진역과 수산물 시장과의 연계를 통한 관광 문화의 특화 거점을 예정하죠. 그리고 노량진역 주변 저이용 부지에 관광 호텔, 상업시설 등의 복합 개발을 추진합니다. 얼마 전 발표한 서울시 보도자료를 봐도 이 노량진역 일대 여의도 용산을 잇는 신수변 복합 거점으로 재편한다 하죠. 노량진역 상부를 데크로 덮어 입체적 복합적 공간으로 구성합니다. 올해 업무 계획을 봐도 노량진 저이용 부지를 신성장 거점으로 조성하죠. 철도 상부에 연결 도로와 인공 지반을 설치하여 여의도와 노량진을 연결합니다. 이곳은 한강 수변, 수산시장과 연계한 업무, 상업, 주거의 복합 거점으로 조성되죠. 노량진 저이용 부지는 서울시의 그레이트 한강 프로젝트 한 중심에 위치하죠. 지금보다 한강 접근성이 좋아지며 주위 가치에 큰 변화를 가능케 합니다. 노량진 생활권은 지역 전체의 재개발 사업을 진행 중이죠. 그림을 보면 한 중심에 노량진 뉴타운이 위치합니다. 이곳은 동작구 가장 중요한 호재로 앞으로의 큰 변화를 예정하죠. 이 노량진 뉴타운 좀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이 그림은 지역 전체의 재개발이 진행 중인 노량진 뉴타운입니다. 전체 약 9,500세대 규모의 초대형 재개발 지역이죠. 1구역은 시공사 선정이 코앞이며 2구역과 6구역은 철거를 진행 중입니다. 나머지 다른 구역도 사업을 빠르게 진행 중이죠. 앞으로 5년 안에 입주가 시작됩니다. 서울시에서도 손꼽히는 이 노량진 뉴타운, 지금 투자한다면 얼마가 필요할까요? 못해도 최소 10억 이상은 있어야 합니다. 소액으론 절대 불가능한 지역이죠. 그래서 우리는 소액으로 투자 가능한 곳, 바로 이 오른쪽 구역에 집중해야 합니다. 얼마 전 발표한 서울시 보도 자료를 보면 이곳은 이미 모아타운에 선정된 곳이죠. 현재 존치관리구역으로 주민들의 재개발 사업 반대가 많아 사업이 불가능한 곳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노량진 고시원 때문인데, 지난 몇 년간 공무원 시험의 인기와 함께 고시원 장사가 엄청났죠. 이 고시원들의 재개발 사업 반대로 지금까지 진행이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고시원들 지금 상황이 180도 바뀌었죠. 최근 기사를 보면 노량진 고시원은 텅텅, 공시생 떠난 노량진, 고시원 독서실은 텅텅, 컵밥거리는 썰렁, 방 20개 텅텅, 고시생은 2명뿐, 노량진 고시원의 88%가 사라졌다 등 최근 노량진 고시원의 뒤바뀐 상황을 알 수 있죠. 공무원 시험의 인기 하락, 온라인 강의로의 변화로 고시원 대부분이 없어졌습니다. 그래프를 봐도 파란색 노량진 고시원의 수가 현재 88% 감소하여 지금은 약 9개도 남지 않은 상황이죠. 이 또한 언제 없어질지 모릅니다. 이렇듯 사업을 반대했던 고시원이 180도 입장을 바꿔 이제는 재개발 사업을 적극 추진하죠. 우리는 아직 소액 투자 가능한 바로 이곳에 많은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현재 2억대 매물이 남아있습니다. 매물이 소진되기 전 빠르게 선점하세요. 두 번째, 사당생활권입니다. 이 지역은 동작구 동쪽에 위치하며 약 11만의 인구가 모여있죠. 사당 1동, 2동, 3동, 4동, 5동이 해당합니다. 사당생활권은 구역 내 역세권 복합개발을 추진하죠. 어떠한 내용인지 자세히 볼게요. 사당생활권은 사당역, 이수역 일대 역세권 복합개발을 진행합니다. 사당 역세권은 상업, 업무, 문화의 기능이 도입되며 대규모 가용지와 연계한 복합개발을 예정하죠. 바로 옆 이수 역세권은 업무, 판매, 문화의 기능을 도입하며 도심부 중심성을 강화합니다. 사당생활권 남성 역세권은 업무, 상업, 주거 등의 생활권 지원시설을 계획하죠. 이곳은 주거 중심의 역세권 활성화를 예정하며 남성역 주위 대규모 가용지인 범진여객 부지에 역세권 복합개발을 진행합니다. 올해 업무 계획을 보면 범진여객 부지에 도시정비형 재개발, 역세권 활성화 사업을 예정하죠. 현재 2종, 3종 주거지역에서 근린 상업지역으로 종상향되며 지상 최고 39층, 용적률 600%의 초고층 개발 사업을 추진합니다. 지역의 새로운 랜드마크가 될 이 역세권의 가치는 상당히 긍정적이죠. 세 번째, 상도생활권입니다. 이 지역은 동작구 남쪽에 위치하며 약 12만의 인구가 모여있죠. 상도 1동, 2동, 3동, 4동이 해당합니다. 상도 생활권은 역세권 개발, 지역 전체의 재건축 재개발 사업을 예정하죠. 어떠한 내용인지 자세히 볼게요. 이 생활권은 장승배기역 일대 행정타운과 연계한 신중심지로 육성합니다. 새로운 행정타운 조성은 역세권 복합개발과 함께 행정, 상업, 문화의 중심지로 계획하죠. 상도 역세권은 지구단위 계획 수립을 통한 상업시설을 확충하며 소매점, 음식점 등의 근린 생활 기능을 유도합니다. 숭실대 입구역은 숭실대 캠퍼스타운과 연계한 문화 상업시설을 육성하죠. 올해 업무 계획을 보면 상도동 324-1번지 1원 기존의 준주거지역을 상업지역으로 종상향하여 지상 39층에 상업, 판매, 주거, 공공시설 등의 복합 문화시설을 건립합니다. 공공청사, 업무시설, 여러 전략시설 등이 집중될 이곳은 앞으로의 중심지 역할을 보다 강화하죠. 상도생활권은 상도동 저층 주거지에 재개발 사업을 추진합니다. 상도동 전 지역에 많은 변화가 가능하죠. 우리는 주위 가치 변화에 주목해야 합니다. 네 번째, 신대방 생활권입니다. 이 지역은 동작구 서쪽에 위치하며 약 5만의 인구가 모여있죠. 신대방 1동, 2동이 해당합니다. 신대방 생활권은 신안산선, 경전철 등의 신규 역사 주위 상당한 변화를 예정합니다. 어떠한 내용인지 자세히 볼게요. 신대방 생활권은 신안산선 신규 역사의 지역 거점 기능을 강화합니다. 대림사거리 일대 신설역 주위 상업 복합 기능을 도입하며 경전철 난곡선이 예정된 신대방역은 상업기능 강화, 편의시설 확충 등의 중심성을 강화하죠. 경전철 신림선이 예정된 보라매 역은 주변 상업, 업무 등의 역세권 주변 주거 지원 기능을 계획합니다. 각 역사 주위 역세권 500m 이내 상당한 가치 변화가 가능하죠. 다섯 번째, 흑석생활권입니다. 이 지역은 동작구 북쪽에 위치하며 약 3만의 인구가 모여있죠. 흑석동이 해당합니다. 흑석생활권은 한강변 재개발 사업을 진행 중이죠. 어떠한 내용인지 자세히 볼게요. 이 생활권은 흑석 역세권을 상업 및 문화의 중심지로 육성합니다. 흑석 재정비 계획과 연계한 흑석역 중심 주요 도시 기능을 집중하죠. 이곳은 한강변 유수지를 활용해 한강변 워터프론트 사업을 진행합니다. 흑석 생활권은 한강변에 위치한 이 아파트들이 재건축 사업을 추진하죠. 재건축 시 한강변 공공용지를 확충하며 보다 가치 있는 변화를 예정합니다. 우리는 한강변 또는 한강뷰가 가능한 재건축 재개발 사업지에 많은 관심을 가져야 하죠. 긍정적 가치 변화가 당연합니다. 마지막 동작구 전체에 영향을 줄 중요 호재를 공개합니다. 동작구 업무 계획을 보면 동작구 지역 전체 역세권 활성화 사업, 역세권 장기 전세주택, 신속통합기획, 모아타운 등의 민간 개발을 촉진하죠. 동작구에선 사업비, 추정 분담금 등을 사전에 제공하여 사업 실현 가능성을 보다 구체화합니다. 같은 내용으로 동작구는 신속한 재개발 사업을 추진하죠. 현재 지정된 재개발 사업지에서 신규 지역을 계속 추가해 지역에 큰 변화를 예정합니다. 우리는 각 생활권별 특정 호재에 집중하여 그 미래 가치를 선점해야 합니다. 영상 내 별 표시된 3개의 지역은 상당한 가치 변화가 가능합니다. 꼭 확인하세요. 이처럼 도시 계획을 분석하면 개발 정보의 선점이 가능합니다. 분석의 깊이에 따라 개발 진행 시점, 그리고 우리가 가장 원하는 투자 시점까지도 알 수 있죠. 우선은 도시계획의 가장 기본이 되는 도시기본계획 분석을 시작으로 돈 되는 정보 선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채널은 전국의 도시계획을 분석하여 미래가치 있는 돈 되는 지역을 알려드립니다. 채널 구독하셔서 돈 되는 정보 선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